무극담로 종신기 천마편 제21화 만리 고독행 염상 천하대전의 서막 4.
초의 장사 용봉지회에 참여한 5대세가와 그 외각 칠웅의 여러 호족세가는 백리세가에서 인시 무렵 새벽같이 떠나 서쪽으로 방향을 잡고 늦은 저녁 술시에 검중이라는 성도에 도착했고 반시진 더 이동하여 마침내 초천산이라는 곳 장원에 도착하게 되었다.
응. 만천장원이라.
허허허허. 이제야 도착했습니다. 어서들 들어갑시다.
초천산 만천장원은 바로 백리세가의 여름 별장이었다.
타 타 타 타 타 타 타.
세가주님 오셨습니까?
장총관. 별일은 없지?
네, 이래전에 기별이 있어서 만천장원의 곳곳을 돌아보아 손님들을 맞을 준비를 하였습니다. 아마도 손님들께서는 불편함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 장총관이 고생을 많이 했군.
뭐 제가 한 것은 마땅한 것이오나 오시느라 세가주님과 일행께서 고생하셨지요. 제가 모시겠습니다. 안으로 드시지요.
그래, 앞장서시게.
일단의 무리였다. 대략 봐도 이 무리는 300여 명의 사람처럼 보였다. 백리세가주 백리중현을 필두로 모든 사람이 장원으로 들어갔다. 이곳 만천장원은 백리세가의 위세를 잘 대변하는 곳으로 능히 수백 채의 가옥이 있는 곳이었다. 이곳도 백리세가의 식솔들이 500여 명 상주하였고 장총관이라는 자의 관리하에 백리세가의 일단의 무사들도 상주했었으며 그런데 무리 중에 매우 흉측한 얼굴의 주인공 류지혁도 있는 것이 아닌가. 당일 새벽 늦은 자시 무렵 장사 백리세가 두 사람이 마주하고 있었다. 화려한 푸른색 계열의 경장을 한 인물과 흑색 무복을 입은 자였다. 이들은 서로를 노려보고 있었는데 흑색 무복의 인물은 얼굴에 면사를 하고 있었다. 그의 눈빛만 보름달 달빛에 예리하게 빛나고 있었는데
이놈, 이렇게 늦은 시간에 나타난 것으로 본다면 내게 호의로 접근한 것이 아니라 생각된다. 네 놈은 누구냐? 백리가의 식솔이냐? 아니면 다른 곳에서 왔느냐?
후후후후. 네 놈이 이곳 백리가 미담소축으로 걸어가는 것으로 본다면 네 놈은 단목가의 후손으로 단목무가 확실할 것이다.
흑색 무복의 인물은 류지혁이었다. 그는 단목무를 잊을 수 없었으나 다만 그의 입으로 확인받고 싶었다.
이놈 봐라. 감히 나의 이름은 저작거리 개 돼지에게 함부로 거론될 이름이 아닌 연해 대장군부 단목가의 후손이지.
녀석아, 맞지 않느냐? 단목가의 후손무.
흐흐흐흐. 위대한 단목가의 후손 무님이시다. 그러니 네 놈은 정체를 밝히거라.
그냥 도깨비로 여기거라.
도깨비라.
허허, 단목무는 류지혁의 말에 얼굴이 일그러졌고 그는 상대의 말에 분노가 치미는지 얼굴이 벌겋게 달궈졌다. 물론 그는 백리세가의 연회에서 제공되는 술로 인하여 얼굴이 약간 붉었지만 지금은 더욱더 붉어졌다. 그리고 그의 두 손을 보라. 그의 손에는 내가 공력을 끌어올려 붉어지고 있었다.
그렇다면 네 놈은 이것이라 처먹어라.
휙!
그 망철? 어라, 놈이 사라졌네.
단목무는 찰나 경력을 극한으로 일으켰다. 하지만 그는 순간 매우 당황했다. 그는 쌍수를 내지르려던 행동에 김이 빠진 모습이 되어 주변을 돌아봤으며 또한 그는 우수를 들어 소매로 본인의 두 눈을 쓸어갔다. 그런 후에 그는 두 눈을 매의 눈처럼 뜨며 주변으로 쓸어보았다. 하지만 그의 두 눈에는 보름달 달빛에 비춘 아름다운 석등이 줄지어 있는 모습이었고 사람의 흔적은 전혀 없었다. 이때
슈,
허허, 단목무의 두 눈에 보인 기이한 기사. 주변 공간에 사람의 팔이 보였다. 그리고 그 신비한 팔이 본인에게 쇄도한 후에
퍼.
단목무의 눈을 곧바로 타격했으며 단목무는 눈을 감은 채 불이 번쩍하여 두 손으로 오른쪽 눈을 부여잡고 허리를 숙였다.
아,
사실 단목무는 눈에서 생긴 고통보다는 생전에 이렇게 황당한 공격을 처음 당한 것에 수치와 아픔이 몰려왔다. 그는 허리를 편 후에
이놈, 내가 상대를 우습게 봤구나. 당장 내 앞에 나타나거라. 이제 도깨비 노름일랑 그만두고 말이다. 사나이답게 맞서거라.
노한 단목무의 모습에 주변은 일체 요동 없이 고요했지만
후후후후. 녀석 약이 오를 대로 올랐군. 그러면 슬슬 녀석에게 쳐맞아 볼까?
류지혁의 생각이었다. 지혁은 작정하고 녀석의 심기를 건드렸으며 그는 본인의 공을 연단하기 위하여 녀석을 약올린 것이다. 이는 다 류지혁의 머리에서 나온 계획이었으니.
츠츠츠츠.
류지혁은 드디어 단목무의 두 눈에 신비롭게 나타났다.
허허, 내 놈의 신묘막측한 보법인지 아니면 은둔술인지 도대체 알 수 없으니 정말 도깨비라도 된단 말이냐?
역시 이 녀석은 나의 팔보관섬 중 유보를 전개한 후 연이어 밀보를 밟았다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했군. 이 녀석, 권천의 무공을 심도 있게 연공하지 못한 것 같은데 나는 모용정과 내 녀석의 대화를 명확하게 들었구나. 내 놈이 상노인 권천에게 무공을 사사받았다고. 나의 보법은 권천의 팔보관섬에 있지만 그렇다고 권천의 그것과는 수준부터 다른 권능의 마왕보가 되었지. 흐흐흐흐.
아, 지금 류지혁은 종전 단목무와 모용정의 대화도 엿듣고 있었다. 그는 단목무가 바로 21명의 절대 하늘과 같은 구주 21천의 권좌에 앉은 상노인의 제자라 여겼고 지금은 단목무를 보며 야릇한 미소를 짓고 있었다. 다만 그의 얼굴은 면사에 가려 보이지 않았을 뿐이다.
새소리 말고 너는 나를 간단히 여겨. 그저 그런 수로 나를 상대하려 하지 말아라. 내게 보인 수는 나의 절기에 10분의 1도 아니니까 말이다.
류지혁은 지금 음성을 변조하여 말했고 이로 인해 단목무는 종전에 시비가 붙어 발길질 당했던 자가 지금의 상대라는 생각을 할 수 없었다. 이에
그래, 녀석은 내가 지금껏 만났던 어떤 인물보다 강한 인물일 수 있다. 감히 권천께 사사받은 나조차 눈을 속이고 나에게 일격을 가했으니 말이다. 그렇다면 팔보관섬의 은밀한 보법을 이용하여 녀석을 덮쳐야겠구나. 거기에 금왕공의 파상권으로. 흐흐흐흐흐흐흐.
녀석이 좀 치는구나. 나는 너와 같은 자와 무공을 결하는 것을 매우 좋아하지. 그런데 말이야.
단목무는 매우 음흉한 웃음을 흘리며 대화를 이어가는 척.
팔보, 팔야.
허허, 단목무의 보보도 도깨비의 발이란 말인가. 그의 두 발은 그 모양새가 흐릿해지며 류지혁에게 쇄도하였고,
됐구나. 흡기도인.
류지혁은 상대의 폭력으로 상대의 기를 끌어들이려고 신법을 운용하였으며, 허허, 어찌 류지혁의 무공이 신묘막측하다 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이런 류지혁의 의도를 아는지 모르는지 단목무는 얼굴 가득 미소를 짓고는,
이것이 바로 21명의 절대자 중에 권천의 무공이구나. 천황 출사. 그가 멸산. 패. 산. 멸. 권.
쾅. 휘.
흐흐흐흐.
류지혁은 단목무의 권을 맞고 뒤로 수장이나 날아갔으며,
휘, 이, 릭, 척.
이놈아, 네 놈은 나를 기만했구나. 내게 십성 공력을 일으켜 상대하게 만들더니 나의 파상권에 무기력하게 쳐맞고 날아가다니. 하지만 지금부터가 시작이구나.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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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퍽.
아, 오뉴월에 개패듯 단목무의 공격이 시작되었고 류지혁은 아무 저항 없이 처맞기 시작했는데 단목무의 파상권의 류지혁은 무지막지하게 얻어터지게 되었다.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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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퍽.
다만 단목무의 파상권은 권천의 팔무팔천신행 파상권과는 거리가 있는 무공이었다. 류지혁이 상노인이라고 불렀던 권천의 파상권은 무극담로 입구에서 얻은 희대의 절기라면 지금 단목무의 파상권은 권천의 아류 정도로 생각하면 되었는데 권천에게는 신행 즉 신께서 지상에 남겨두신 섭리가 담겨있는 것으로 생각하면 좋을 것이다. 그의 신법은 무극신법의 아류였던 무극천종보에서 출발한다. 따라서 권천의 파상권은 태산을 쪼개며 파하고 날려버릴 위력이 있었다면 지금의 단목무는 속빈 강정으로 신행이 아니라 인행이었고 단목무의 권은 구주 21천? 권천에 비해 보름달 빛의 반딧불이 정도로 생각하면 되는 것이다.
퍼 퍼 퍼 퍼 퍼 퍼 퍼 퍼 퍼. 퍽.
일각의 시간이 지났고 허허 단목무의 정력이 대단한 것은 그는 쉬지 않고 일각의 시간을 두고 류지혁을 비오는 날에 먼지 나도록 패는 것이다.
퍼 퍼 퍼 퍼 퍼 퍼 퍼 퍼 퍼. 퍽. 헉허허. 헉헉 헉헉 헉헉.
처음에는 발길질로 시작하다가 그는 내가공력을 이용하여 류지혁을 일으켜 세웠고 류지혁은 단목무의 내기로 육전 천장에 매달린 돼지고기처럼 세워져 좌우 쌍수의 권으로 무지막지하게 구타당했다. 그런데
헉헉 헉헉 헉헉.
휘청.
단목무는 심한 숨을 몰아쉬고 고통의 얼굴로 인상을 찡그렸으며 또한 그의 신형은 어지러운 듯 휘청였다.
어라. 맞는 것은 이 녀석인데 어찌 내가 어지러운 것이냐.
후후후후. 이제야 속이 풀리겠느냐? 나를 두들겼으니 말이다.
류지혁은 두 눈을 감고 있다가 단목무의 폭풍 같은 구타가 멈출 때 눈을 천천히 뜨며 말한다.
후후후후.
단목무는 류지혁의 두 눈을 보고 그의 야릇한 웃음으로 순간 기겁했다.
오늘은 이쯤 하자.
이놈, 뭐라는 것이냐?
오늘은 여기까지라는 것이다. 잠시 후에 내 놈은 바로 백리세가의 여름 별장으로 출발해야 하니 말이다. 후후후후. 착. 처처처처처. 척척척. 포승포박. 파파파 팍.
류지혁은 너무도 멀쩡했다. 그는 심한 구타를 당했는데 만약 단목무의 공격으로 일반인이나 무인이나 류지혁이 맞은 것처럼 맞았다면 그는 반드시 심한 내외상을 입었을 것이다. 하지만 지혁은 너무나 멀쩡하였고 그는 지면으로 내려선 후에 신속하게 손을 놀려 단목무의 혈도를 제압했다.
후후후후. 마음 같아선 내 녀석과 오늘 바로 지금 이곳에서 결하고 싶지만 앞으로 시간이 좀 있는 것 같구나. 일단 내 녀석은 오늘 심신을 추스르고 나중에 보자.
단목무는 류지혁의 멀쩡한 모습에 기겁했고 너무나 황당하여 정신이 나갈 지경이었으며 그 틈에 지혁은 출수하여 단목무의 마혈을 짚어서 마치 포승줄에 매인 것처럼 그가 움직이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렸다.
네, 이놈. 당장 나의 혈도를 풀지 못할까?
원래부터 겁먹은 개들은 낯선 자를 보면 짖으며 지랄발광을 하는 것을 지금 단목무는 안간힘을 다하며 소리를 질렀으나 그의 몸은 도무지 움직이지 못할 뿐 그의 얼굴만 붉게 달궈졌다.
후후후후후후후. 꼬락서니하고는 그렇게 몸부림하지 않아도 약 반각이 지나면 나의 마승은 저절로 풀리게 될 것이다. 그러니 용쓰지 말거라. 그리고 다음에 보자꾸나.
류지혁은 이러한 말을 남기고 천천히 사라졌으나 그의 신형은 마치 도깨비의 걸음처럼 상대의 눈에 띄엄띄엄 보일 뿐 또한 그의 신형은 신비롭게 사라져갔다. 이에 단목무는 더욱 몸부림하였으나
으아, 허, 으아, 허, 으아,
잠시 후 지혁이 약속한 반 각이 흐른 뒤
으아.
쿵!
단목무는 힘이 빠져 다리가 꼬인 후에 지면으로 쓰러졌다.
제길.
일어나며
툭툭툭툭툭툭.
그는 본인의 옷에 묻은 흙먼지를 털어내며
어떻게 된 것이 움직일수록 나의 몸을 조여오는 것이 피가 통하지 않아 쥐가 났구나.
툭툭투 툭툭투투투.
단목무는 마혈을 억지로 풀려고 신법을 운용하고 몸을 움직였고 어찌된 이유인지 그가 신법을 전개하면 할수록 근육과 혈도가 더욱 조여와 그는 고통에 젖었다. 그리고 지금은 혈도가 자연스럽게 풀리면서 근육에 쥐가 나서 있기조차 힘들었으나 본인 스스로 혈도를 두드려 근육을 풀어주었다.
참으로 도깨비 같은 자로군. 도대체 녀석의 정체가 뭐란 말인가.
휘청.
어라, 또 현기증이.
그는 류지혁이 사라진 방향을 노려보았고 순간 현기증이 나서 옆에 있는 담장 벽을 손으로 짚었다. 그리고 그는 코에서 무언가 주르륵 흐르는 것을 느꼈는지 손으로 코를 쓱 닦아냈다. 소매에 묻은 피로 그의 두 눈은 경악스러운 표정이었으며 세상은 어김없이 동쪽에서 해가 오르며 동터왔으며 백리세가의 여름 별장인 초천산 만천장원에도 아침이 찾아왔다. 사람들 백리세가의 하인들은 분주히 움직여 아침 식사를 준비하였으며 일부 하인들은 물을 길어오거나 마당과 곳곳 정원에 나와 빚이라는 일손들로 바삐 움직였다. 오직 있는 자들 백리세가 용봉지회의 손님들만 늦은 시간까지 잠을 청하였으니
으함.
소축에서 귀공자가 천천히 걸어 나왔는데 그는 기지개를 켰다. 그의 왼쪽 눈에는 시퍼렇게 물들어 있었다. 아무래도 그의 눈은 누군가에게 처맞은 모양새였다.
어이쿠, 온몸이 왜 이렇게 힘들지? 밤새 누군가에게 쳐맞은 것처럼 몸이 무겁고 구석구석 쑤시니 말이야.
장사 백리세가에서 새벽부터 출발한 용봉지회 참여한 사람들은 다음 날 새벽 자시에 도착했고 대부분 사람은 사시에 일어나 활동을 한 모습이었다. 물론 지금 소축에서 나온 인물. 아, 바로 단목무였는데
큼! 공자, 일어나셨습니까?
하인으로 보인 인물이 단목무에게 다가와 허리를 숙여 인사했고
어, 모용가의 식솔이구나. 그런데 왜 나를 찾았지?
네, 일어나셨으면 모용가 대공자께서 계시는 곳에서 아침 식사를 하시자 합니다.
지금이 아침인지 점심인지 모르겠으나 그래 가자꾸나.
두 사람은 소축 계단을 내려갔으며 하인은 우선 걸으며 단목무를 안내했다. 그들은 반각의 시간이 못 되어 모용세가가 머물렀던 별원으로 들어갔으며 모용정은 별원의 정원에 나와 있다가 단목무를 보고 환하게 웃었고 그를 맞이하여 건물 안으로 들어갔으니 내실 안은 매우 정결하며 고급스러운 집기들로 구성되어 있었다. 자단목 탁자에는 이미 준비된 음식들로 가득 채워져 있었고 탁자에는 여러 인물이 앉아 있었으며 중앙에 앉아 있었던 매우 고급스러운 경장을 입고 중수한 수염을 한 인물이 일어났다.
허허, 단목무 공자 어서 오시오.
네, 가주께서 저를 식사 자리에 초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간밤에는 별거 없으셨습니까?
물론 나는 별거 없었소. 그런데
네.
공자의 눈은 어떻게 된 것이오?
아, 제가 간밤에 갈증이 나서 일어나 물을 찾다가 그만 넘어졌는데 일어나 보니 이렇게 되었습니다.
어라, 이건 넘어져서 생긴 멍이 아닌데 딱 누구한테 쳐맞은 얼굴로 보인다.
모용가주 모용태는 의문의 얼굴이었으며
큼. 아버님. 단목 동생이 무안하지 않게 어서 앉아서 기다리는 분들이 식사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허허, 그렇구나. 어서 앉도록 하지. 그리고 단목 공자는 내 옆에서 식사하기 위해 여기 앉으면 되오.
아, 감사합니다.
서 있었던 세 사람은 자리를 잡아 앉았고
그러면 다 같이 식사하지.
가주의 말이었고 사람들은 자신 앞에 있는 음식을 먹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가주의 침묵에 모두 침묵하며 엄숙하게 식사했다. 마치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것처럼 말이다. 선비족이 조상이었던 모용가는 다른 중원인들처럼 식사 시간 왁자지껄하지 않았다. 그들은 동방 부여국의 사람들과 매우 유사한 식사 습관이 있었는데 매우 조용하게 음식을 먹었고 식사 시간에는 아주 간단한 대화를 하는 것을 제외하고 떠들며 식사하는 것을 예의 없게 생각했다. 단목가의 단목무는 이러한 식습관이 매우 불편하게 여겨졌다. 그는 선비족 출신이 아닌 중원의 가문이었기 때문에. 아무튼 단목무는 음식을 먹으며 가자미 눈으로 주변을 힐끗힐끗 보았다. 사람들은 모용가 가주 식구들이었고 가주를 중심으로 모용가의 어른들이었다. 이들은 바로 연해 왕족이요. 왕실의 직간접으로 강력한 영향력을 흘릴 수 있는 연해 최고 집안이라는 것이다.
정아, 양봉의미에 참여하는 가문은 어떻게 되느냐?
식사 도중에 모용태는 먹던 음식을 잠시 뒤로 하고 아들을 보고 있었다.
네, 양봉우미의 계에 참여하는 가문은 저희 포함 두 가문에서 나오기로 했습니다.
그래. 다소 부족하군. 우리 가문이 나서는데 고작 두 가문만이 나선다.
네, 다들 눈치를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 그러면 어느 가문이 나선다고 하나?
일단 남궁가에서 제일 적극적이었습니다.
그렇지. 남궁가는 같은 조에 소속된 백리가를 눈에 가시로 여길 것이지. 원래부터 권력은 나누는 것이 아니다. 잘 들어라. 정아, 내가 언젠가는 이 모용가의 가주가 될 것이다. 하지만 지금은 내가 가주구나. 권력은 아들과도 나누지 않는 것이 과거 고래로부터 내려오는 지혜였다. 너는 이 아비가 물러날 때까지 내 녀석의 야심을 좀 더 누르거라. 그래야 대모용가는 언젠가 천하를 제패할 것이다.
아버님, 제가 어찌 아버님의 뜻을 거를 수 있겠습니까? 지금 집안과 함께하는 신왕과 적왕, 법왕도 있습니다. 제가 그들보다 우선할 수 있겠습니까?
허허허. 너는 아직도 내 녀석의 동생들과 경쟁하려 하느냐? 정아, 그 부분은 걱정하지 말도록 해라. 신왕이야. 나와 같은 반열로 그분은 나의 뜻에 협조하기로 하였고 다른 두 동생도 가주를 우선하지 않는다. 우리 연은 언제나 왕국의 국왕 다음이 우리 가문의 가주가 권력 서열에서 다음이 아니냐.
알겠습니다. 아버님.
그렇다면 남궁가는 그렇고 우리 계획에 나서는 다른 가문은?
식사 중인 무리는 잠깐 침묵이 있었으며 단목무는 먹는 것을 중단하였고 그는 두 눈만 멀뚱거리며 모용태와 모용정을 반복되게 천천히 돌아봤다.
도대체 양봉우미의 개는 뭐란 말인가? 겉으로는 복종하는 체하면서 마음속으로는 배반하는 것이라.
단목무는 짙은 의문으로 심하게 고립했다. 그리고 그는 매우 짙은 의심의 눈빛으로 모용태, 모용정 두 사람을 천천히 돌아보고 있었으며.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무극담로 종신기 천마편 계속 성원 부탁드릴게요. 또한 구독, 좋아요는 본 작가의 집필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